안녕하세요. 솔로 아티스트 규현의 새 EP Restart의 쇼케이스 진행을 맡은 MC 이특입니다. 자, 그리고 2024년이 밝은 지 벌써 9일이 지났는데요. 다시 한번 우리 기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규현이 지금 잘 부탁드립니다. 예, 큰 절까지 한번 올려드렸고요. 자, 그럼 슈퍼주니어의 든든한 멤버이자 최고의 솔로 가수, 최고의 뮤지컬 배우, 최고의 예능, 최고의 예능 MC까지 모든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안테나 합류 이후 처음으로 선보이는 앨범이자 약 2년 만에 솔로 앨범으로 다시 시작하는 규현 씨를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2024년 갑진년 새해에 9일 만에 여러분들께 새로운 앨범으로 Restart 알리는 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뿌듯하고 대견합니다.
이렇게 둘이 팀의 리더와 막내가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참 근데 형이 함께 있으니까 너무 든든하네요.
<laughs> 네. 네. 아, 제가 자랑스럽습니다.
앉아서 진행하시죠.
아, 예.
예.
우리가 한 집에 살다가 규현이가 이사를 가서 집들이 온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네.
이사한 규현의 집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네.
오늘의 소감 어떠신가요?
제가 재작년에는 온라인으로 쇼케이스를 진행을 했었었는데 이렇게 기자분들과 이렇게 다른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진행하는 쇼케이스는 10년 만이에요. 제가 광화문에서 앨범 2014년에 쇼케이스를 하고 10년 만에 이렇게 쇼케이스를 하는데, 그래서 뭔가 10년 만에 restart를 한다라는 그런 또 뭔가 그 숫자에 대한 의미 때문에 더 의미 부여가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많이 떨립니다.
아, 네. 아, 10년 전에 쇼케이스 MC도 그때 제가 했었거든요.
네. 아닙니다.
제가 안 했어요.
예, 그때는 응원하러 오셨어요.
<laughs> 아, 응원했어요?
외옥 씨랑 창민 씨랑 이특 형이 응원하러 왔었어요.
제가 MC 봤던 건 뭐죠?
아니, 그건 다른 겁니다. 예.
아, 다른 거였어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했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저의 실수입니다.
예.
예. 올해 각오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또 새로운 둥지를 틀었고요. 어떠신가요?
뭐 그동안 해왔던 일들이 꽤 많이 있는데, 이런 뭐 많은 일들과 함께 사실 또 제가 첫 시작은 어쨌든 가수지 않습니까? 뭐 이제 뮤지컬도 하고 예능도 하고 있지만 가수로서의 모습을 좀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아, 뭐 사실 대본에는 없는 질문이지만 이제 안테나라는 새로운 소속사에서 새로운 식구들과 함께 보내고 있잖아요.
예, 예. 네. 네네네.
제가 본 오늘 규현 씨의 모습은 아직 우리 가족들과 조금 서먹서먹한 느낌이 좀 들거든요.
아, 아직 서먹해요.
아직 서먹해요?
그래서 아직 뭐 이렇게 막 당당하게 싫다고도 못하고 있고 좀 소심하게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라는 이런 얘기도 좀 소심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직 그 이사님도 제가 대기실에 살짝 뵀었는데 서로 약간 네, 대면 대면하고 서로 눈치 보는 느낌이 좀 드는데요.
네. 대면 대면 하죠. 예. 맞습니다.
좀 친해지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또 17년, 18년 동안 있던 회사에서 또 새로운 곳으로 오다 보니까 많은 게 낯서네요.
<laughs> 네. 예.
네.
아, 근데 마이크가 또 안 보이던 마이크, 새로운 마이크 같아요.
아, 이거는 뭐 회사를 옮겨서 생긴 게 아니고요.
네.
제 팬클럽에서 보내주신 마이크여가지고 제가 오늘 첫 앨범, 그러니까 오랜만에 공개하는 앨범에 맞춰서 처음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네. 그럼 요 마이크도 한번 사진을 한번 좀 찍어주세요.
마이크를요?
네. 규현 씨와 함께 팬들이 함께 보내준 요 마이크와 함께 더욱더 2024년 멋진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각종 사실 요즘에는 많은 어떤 기사들을 전쟁이거든요.
예. 네네네.
또 규현 씨를 더 많이 알려야
마이크 PPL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네.
팬들도 더 좋아해 주실 것 같고.
맞습니다.
그리고 규현 씨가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단연코 최고로 일 욕심도 많고 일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1년 365일이 모자랄 정도로 일을 참 열심히 해서 별명이 소규현이라는 또 별명을 얻고 있잖아요.
네네네.
최근까지도 굉장히 바쁘게 지내셨죠?
고정으로 하고 있는 예능도 많고 뮤지컬도 제가 11월 말에 끝냈고 또 앨범 준비도 같이 하고 또 슈퍼주니어 활동도 같이 하다 보니까 좀 사실 녹음할 시간이 없었어요.
네. <laughs> 맞아요. 예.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 정도 쉬는 날에 그날 녹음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거의 쉬는 날 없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체력적으로는 괜찮으세요?
아, 아직 그래도 슈퍼주니어 막내다 보니까 리더가 이렇게 정정한데요.
<laughs> 아, 정적이라는 표현 너무 감사하네요.
예.
예. 아, 근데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규현 씨한테도 이야기를 안 했었는데 꿈을 제가 잘 안 꾸는 타입이거든요.
네.
근데 오늘 꿈을 꿨어요.
어떤 꿈이요?
제가 오늘 규현 씨 쇼케이스 MC 본다라고 설레었는지 오늘 이 장소에 왔는데 규현 씨의 의상이 비닐 의상을 입고 있었어요.
네. 네. 아, 꿈에 제가요?
꿈에서.
예.
그래서 규현아 왜 이 옷 입었어? 라고 물어봤더니 형 나 운동 열심히 했잖아 라고 하면서 저한테 복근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기자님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비닐 의상이면 박진영 선배님 아니에요?
그러니까 박진영 선배님은 바지를 입고 계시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상의 비닐 옷을 입고 갑자기 무대에서 복근을 공개하니까 기자님들이 갑자기 조규현, <laughs> 조규현.
아, 규현.
네, 아쉽게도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그 노래랑도 안 맞아요.
그래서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아, 이 꿈은 해몽을 좀 우리 기자님들께서 잘 좀 대박 꿈이라고 좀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도 박진영 선배님처럼 될 수 있는 건가요?
그런가 보다.
야, 그런가 보다.
오늘부터 유기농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예.
유기농 가수로 네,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앨범이 1월 달에 나온다는 건 작년부터 준비를 했다는 뜻인데요. 가장 신경 쓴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
일단 제가 그동안 해왔던 타이틀들을 생각해보면 항상 좀 많이 서정적이고 계속된 발라드를 제가 많이 보여드렸다면 뭐 새롭게 둥지를 트기도 했고 그리고 이번 앨범 같은 경우는 이 타이틀 한 곡만을 위한 앨범이 아닌 콘서트 공연을 위한 앨범이에요.
네.
그리고 앨범 전체적으로 쫙 플레이리스트를 쭉 들어봤을 때 그냥 하나의 공연을 보는 듯한 리스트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뭐 전곡을 이렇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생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규현 씨는 히트곡도 많고 가창력 하면 또 규현이고, 그리고 또 작년에는 우리 성시경과 친구들이랑 콘서트에서 또 규현 씨가 어깨를 또 나란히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니, 나란히는 아니고 좀 뒤척거니, 예, 뒤서 있었어요. 예, 그냥
왜냐면 우리나라의 그 발라드 계보를 이은 선배님들과 함께 자리를 했잖아요.
함께는 했죠. 예.
네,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는 규현의 시대다.
아니.
아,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런 생각하셨어요?
네.
팔이 안으로 굽으니까 또 해주신 것 같네요.
그 정도로 저도 그 영상을 보면서 기분이 참 좋았는데, 이번 앨범 리스타트, 특히나 음악적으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안테나에서 앨범이 나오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높으실 것 같은데요. 장르의 변화를 줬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네.
어떤 부분에 더욱더 힘을 더 주셨나요?
일단 개인적으로는 전 이번 앨범에 좀 제 의견을 좀 줄이자라는 좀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계속 제 의견을 피력하면 뭐 그동안 계속 해왔던 음악과 비슷한 앨범이 나올 것 같아서 이번 앨범은 정말 회사의 우리 대표님과 실무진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그 노래도 제가 사실 평소에 진짜 안 하던 약간 뭐랄까요, 좀 팝 느낌의 노래들도 있고 뭐 락을 가미한 막 이런 노래들도 있고 그래서 아마 팬분들은 많이 놀라실 것 같습니다.
아니, 그리고 이 청청 패션이 전영록 선배님 이후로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laughs> 네.
네네. 네네네. 네. 아, 너무 오랜만에 잘 어울리는 거 아닌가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미국에서 제임스 딘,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전영록 선배님 이후로 가장 잘 어울리는 분이 규현 씨구나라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네네. 좋은 포장 감사합니다.
네, 느낀 감정입니다.
예.
자, 그리고 그렇지 않아 제목처럼 계속 맴돌게 되고 저도 어느 순간 속으로 따라 부르게 되더라고요.
네네. 한번 들어주시면 안 돼요?
아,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좋은 노래를 망칠 것 같아서.
예.
근데 노래가 사실 쉬는 구간도 많이 없고 계속 달리다 보니까 괜찮나요?
네. 아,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힘들진 않아요?
이거 너무 너무 힘들고요.
네네.
사실 녹음을 완료하고 이걸 라이브는 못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냥 어떻게든 이제 회사에서는 되지 않겠어요?
아, 네.
그래서 <laughs> 어떻게 하면 되지 않겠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늘 처음으로 라이브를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는 처음 해봤는데 진짜 긴장이 많이 되네요.
네. 아, 어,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요?
예.
이걸 어떻게, 이건 보정이 안 되겠죠?
아, 저는 뭐 AR인가 싶을 정도로 완벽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포장 감사합니다.
아, 포장 아니에요.
<laughs> 아, 네.
있는 그대로입니다. 당연히 발라드로 나오겠거니 발라드를 잘해서 발라규라는 또 별명이 좀 있잖아요.
네네. 네.
그걸 과감히 깼습니다. 자, 이 곡을 타이틀곡으로 선정한 이유와 또 어떤 부분에서 집중해서 들으면 더욱더 좋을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데모곡들 중에 다 취합을 했을 때 저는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전에 우리 다른 선배님께서 말씀하셨던 건데 제가 좋아하는 것만 하면 안 된다.
네. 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야 된다라는 얘기를 듣고 저도 되게 공감이 많이 갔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고 대중분이나 팬분들이 좋아하시는 노래가 있는데 이 곡이 아마 대중분들께서 좀 더 좋아해 주시는 곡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저희 회사 내에서도 굉장히 좀 투표율이 좋았고요.
음. 어. 어.
타이틀곡으로에 대한. 그리고 이 곡이 제가 그동안 안 해왔던 곡의 컨셉이다 보니까 또 새로운 모습으로 좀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게 좀 강했어요, 저도.
음. 어.
그래서 이 노래는 또 가사도 굉장히 슬픈 가사말이거든요.
네.
그래서 가사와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오히려 너무 좋은 게 뭐냐면 규현 씨의 이 의상도 그렇고 음악도 그렇고 안 보던 모습이라서 더욱더 좋은 것 같고 음악 자체가 굉장히 유니크하고 트렌디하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좋은 포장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laughs> 네.
반주도 앞에 짧잖아요.
네네네.
그 느낌이 요즘 스타일이거든요.
아, 근데 사실은 저도 그 얘기를 했어요.
네.
요즘에는 노래가 3분을 안 넘어간다.
네네.
근데 이 노래 지금 4분 15초거든요.
어, 그래요?
너무 옛날 스타일이에요.
아, 근데 저는 그렇게 안 느껴졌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2절을 잘라야 되지 않나 <laughs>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뭔가 그래, 그냥 우리가 뭐 요즘 스타일에 무조건 이게 잘 돼야 돼 이런 것보다는 그냥 우리가 보여드리고 싶은 그 음악성을 좀 더 보여드리자라는 생각으로 좀 요즘 트렌드에 맞지 않지만 4분이 넘는 노래를.
음. 아, 저는 트렌디하다고 느껴진 너무 좋은 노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안테나는 정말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하는 아티스트와 프로듀서들이 많이 계시는 회사인데요. 작업 방식도 좀 많이 달랐나요? 어땠나요?
일단 작업 방식이 막 달랐던 것보다 좀 놀랐던 거는 이제 회사 대표님이 녹음실에 6시간 동안 앉아 계시더라고요.
우와.
그게 좀 저는 놀랐습니다. 좀 이렇게 그만큼 관심 있고 바로바로 이 자리에서 피드백을 또 해주실 수가 있고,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좀 또 컨펌이 단계가 좀 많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막 또 수정하고 또 수정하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서로 얘기하고 수정할 수 있었다라는 게 되게 좀 이게 노래하는 입장에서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많죠, 예. 네. 야, 이거 대단한데요, 진짜로.
네네네네.
그러니까 즉석에서 바로바로,
바로바로.
일이 많이 없으셨나 봐요.
<laughs> 심심하신가 봐요.
예. 아, 그래서 결과물들이 더욱더 빨리 좋은 결과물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규현 씨는 그동안 OST도 참 많이 부르셨지만 연기도 잘하십니다. 뮤지컬 배우로서도 14년 동안 활동을 하셨었는데 아까 뮤직비디오에서도 연기력이 참 좋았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뮤직비디오를 보시고 다른 우리 감독님들께서 제안이 들어옵니다. 그렇다면 액션, 멜로, 공포 뭐 다양한 장르들이 있겠지만 어떤 장르에 한번 연기에 도전해 본다면 하시겠습니까?
아, 이 뮤직비디오를 보고 저한테 제안이 온다고요?
아, 올 수 있어요.
여배우님한테 제안이 오실 것 같은데.
아니, 규현 씨한테 와요.
아, 저한테 오나요?
네.
저한테 오면은 저는 아무래도 저는 얼어 죽어도 저는 멜로거든요.
아, 멜로.
저는 멜로를 진짜 좋아해서 특히 이렇게 혼자 집에서 그 파스타에 와인 한잔 하면서 멜로를 보면 혼자 엄청 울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 뮤비를 보고 <laughs> 제안을 주신다, 저는 뭐 거절하지 않겠습니다.
예. 예.
네.
어떤 스타일 혹시 뭐 예시를 들 수 있는 뭐 작품이 좀 있을까요?
아, 저는 어바웃 타임을 <laughs> 저 시간 여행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 시간 여행 좋아해요?
네네네.
예전에 규현 씨가 그 현빈 씨 나왔던 드라마 뭐였었죠?
아, 저기 시크릿 가든
아, 시크릿 가든. 시크릿 가든 혼자 보면서 계속 혼자서 중얼중얼 대사 연습을 하시더라고요, 차 안에서.
그랬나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자, 꼭 좀 우리 규현 씨 정극 도전도 관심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사실 저도 예를 들면 뭐 뮤지컬이랄까 예능이랄까 이런 분야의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뮤지컬은 이제 공연 준비 기간이 한 2달 정도 걸리고 보통 공연 기간이 3개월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5개월 정도를 써야 해요. 그러다 보니까 1년에 두 작품을 하면 거의 10개월 이렇게 써야 하는 부분이어서 제 안에서 이제 1년에 한 작품만 하자라고 그 균형을 이렇게 생각을 해놨고, 예능 같은 부분도 지금 제가 고정을 2개 혹은 3개, 뭐 시즌 제로 한 2개 정도 하고 있는데, 뭐 이런 것들도 고정이 3개를 넘어가지는 않게 좀 해보자. 안 그러면은 뭐 뮤지컬이나 해외 투어라든가 이런 것들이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도 좀 개수를 좀 그렇게 고려를 좀 하고 있고요. 이 안에서 제가 사실 또 우리 팀 활동도 저희는 꾸준히 매년 계속 해오고 있지만 또 제가 이렇게 제가 하고 싶은 솔로 규현으로서의 음악적인 모습도 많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제 솔로로서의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을 할애하기 위해 다른 시간을 조금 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저만 부지런하면, 그러니까 제 몸만 좀 갈아 넣으면 이 많은 일들을 다 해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열심히 앞으로도 하겠습니다.
음악은 네, 다시 한번 말씀 주세요.
음악은 어떤 의미냐고요?
나에게 있어서 음악이란?
음악은 저의 삶이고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될 너무 소중한, 그리고 언제나 함께하고 있는 존재입니다. 저 음악은 항상 함께하거든요.
네.
예.
우리 기자님께서 이제 그걸 좀 원하신 것 같아요.
어떤 거죠?
음악, 뮤지컬, 예능이 있습니다.
예, 하나 고르라고요?
요거를 순위를 좀 굳이 아, 이건 아닌가요?
아니, 그러지 마요. 그렇게 안 물어보셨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예.
아니에요. 분란 일으키지 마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
죄송합니다. <laughs>
어쨌든 간에 제가 한 17년 계속 같은 환경에서 이렇게 해오다가 새로운 환경으로 옮겼는데 뭐 당연히 낯선 거는 당연히 있었고요. 근데 이쪽 저희 음악을 만드는 계통의 일이라는 게 그렇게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 회사에 계신 우리 A&R 직원분들께서 너무 좋은 곡들을 또 수집해 오시고 저한테 의견도 물어봐 주시고 회사 내에서 회의를 거쳐서 하는 거는 사실 뭐 그 작업 환경 같은 거는 크게 달랐던 것 같지가 않고요. 근데 내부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더 좀 아무래도 회사가 좀 작다 보니까 <laughs> 작은 회사다 보니까 이게 그 뭐랄까요?
보고체계.
보고 체계가 굉장히 좀 간략하고 단순화돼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좀 피드백이 됐던 것 같고, 그리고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걸 좋아하실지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 그래서 거의 매일 연락 오셔서 오늘은 뭘 했구나, 잘했니, 고생했다, 내일은 이거지, 아이고 못 가서 어떻게 그래도 다음에 모레 이거 할 땐 갈게 이렇게 되게 애정을 많이 가져주시고 음악적인 방향도 서로 저와 얘기했을 때 좀 작은 좀 밑에서부터 바닥부터 다시 시작해보자라는 그런 생각으로 뭔가 초심으로 돌아가서 뭐 처음부터 막 대단하게 뭘 벌리고 이런 것보다는 하나하나 좀 단계식으로 쌓아서 만들어 가보자 우리가. 그래서 나중에 정말 큰 공연장에서도 할 수 있는 공연형 가수가 되어보자 이런 이야기를 대표님이랑 좀 나눴던 것 같습니다. 네. 와우, 전망하는 바. 제 전망이요. 전 되게 좋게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물론 이게 뭐 옮겨서 전망이 좋다 뭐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뭔가 제가 어쨌든 간에 좀 이전에 있었던 우리 제가 너무 사랑하는 전 지금도 핑크블러드지만 SM 같은 경우는 워낙에 좀 되게 힙하고 좀 트렌디하고 좀 댄스곡이나 이런 좀 류의 노래들에 좀 강세가 있다면 아무래도 지금 제가 몸담은 안테나 같은 경우는 좀 제가 사실 364일 발라드를 듣는 사람으로서 이런 서정적인 음악이나 그리고 좀 더 솔로 음악으로서의 것들을 잘 좀 케어해 주신다고 저 혼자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전망이 좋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이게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이건 제3자가 봤을 때도 규현 씨는 안테나로 잘 갔어요.
예. 아, 왜 또 그렇게 얘기하세요?
아, 왜냐면 규현 씨의 음악적 역량을 담기에는 사실 SM도 좋은 회사고 너무 잘하는 회사지만 약간의 색깔이 안 맞을 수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규현 씨에게 딱 맞는 색깔과 옷을 좀 잘 입혀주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감사합니다.
예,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
전망이 좋은가요?
예, 정말 통일 전망됩니다.
다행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정말 최악이네요. 예.
아, 예, 마무리하려고 그랬어요.
네. 지금 내가 지금 잠깐만. 그러면 첫 번째가 뭐였죠?
의견을 이제 회사 의견을 좀.
아, 네네. 대만족입니다. 결국 이게 결과적으로는 역시 회사의 의견에 따르길 잘했다. 그리고 뭐 사실 저도 이 타이틀곡이 제 안에 top 2 안에 있었던 곡이었기 때문에 이 곡이냐 저 곡이냐 중에 저도 고민을 했었던 그런 곡이었기 때문에 저도 너무나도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우리 멤버들한테는 못 들려줬어요. 왜냐면 저희 멤버들 단체 스케줄 할 때 아직 이 타이틀곡 이 녹음이 다 안 된 상황이어서 멤버들한테는 못 들려줬고, 그리고 이제 KRY 앨범에 노래를 넣는 거에 대해서 그래도 이제 회사에서 나왔지만 어쨌든 저는 슈퍼주니어로는 우리 SM과 계속 멤버들과 함께 할 거기 때문에 또 새로운 출발에 멤버들이 지원 사격을 해주면 참 너무 좋은 그림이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예성이 형과 려욱이에게 부탁을 했는데 둘 다 너무 흔쾌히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고 너무 축하하고 우리가 뭔가 해줄 수 있으면 너무나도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줘서 네, 저도 너무 감사했고요, 두 분에게. 그리고 뭐 회사가 달라서 저도 좀 걱정을 했는데 그냥 뭐 여느 때와 다름없이, 왜냐면 저희도 회사 내 녹음실이 가득 차 있을 때는 외부 녹음실에서 녹음 진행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마치 외부 녹음실인 양 와서 잘 하고 갔습니다. 문제 없이.
아니, 그리고 사실 규현이가 대기실에서 저에게 살짝 이야기를 해줬었는데 슈주 활동과 그리고 개별 활동을 같이 병행하기 위해서 본인의 스케줄을 또 잘 이렇게 조정을 또 하고 있고요. 예, 그런 노력하는 걸 보면서 아, 이 친구가 정말 열심히 하고 그리고 잘 맞춰주려고 하고 있구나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팀 활동에 절대 뭔가 저 때문에 피해가 안 끼치도록 최대한 일정을 회사와 회사 간에 정말 잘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364일 발라드를 듣고 하루는 캐롤을 듣거든요. 나머지 남은 하루는. 근데 그 얘기는 앞으로의 뭐 방향성을 제가 말씀드리는 쪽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뭔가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음악도 하겠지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실 만한 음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맨날 발라드만 들으면 뭐 아무래도 좀 지루할 수도 있고 공연장에서도 굉장히 뻔할 수도 있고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아마 많은 장르의 음악을 도전을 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게 다였나요? 아, 마음에 드는 노래 맞아.
마음에 드는
이번 앨범 중에 가장 좋아하는 노래들은 이렇게 타이틀곡과 뭐 사랑이었을까라는 노래가 있는데 첫 번째 노래 Restart라는 노래가 제가 처음으로 녹음을 한 노래예요. 처음으로 녹음을 해서 굉장히 의욕 가득하게 코러스도 제가 3시간 동안 코러스만 하고 노래 녹음도 한 4시간 하고 이렇게 되게 열정을 쏟아가면서 불렀던 노래인데 이 노래가 완성돼서 딱 처음 들었을 때, 그러니까 앨범을 틀면 처음으로 나오는 노래거든요. 근데 이 노래 들었을 때 아, 되게 설레이고 아 진짜 다시 시작하고 다시 어딘가로 새 출발하는구나, 새 앨범이 나오는구나 이런 행복한 감정이 들어서 저한테는 되게 완성도 높게 들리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10점 만점에 본인이 점수를 한다면
11점 주겠습니다.
아, 11점. 와, 완벽한 앨범이군요. 이제 마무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2024년 시작과 함께 새 앨범으로 돌아온 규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네, 저도 너무나도 기대가 되고 떨리는 마음으로 앨범을 준비를 했는데요. 새롭게 시작하는 이 앨범 많은 팬분들과 그리고 제 음악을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께서, 아니 그리고 제 음악을 지금까지는 안 사랑해주셨더라도 이제부터 좋아해 주실 분들까지도 이 음악으로 여러분들의 어떤 항상 떠오르는 장면 장면 테마마다 주제마다 제 노래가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앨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약 2년 만에 돌아온 솔로 아티스트 규현의 Restart 앨범은 1월 9일 바로 오늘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자, 앞으로도 우리 규현 씨의 음악과 행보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또 우리 기자님들께서 기사를 많이 써주실 거예요. 또 기사도 많이 올려주시고 각종 포털 사이트에 메인이 딱 걸려서 우리 규현 씨의 컴백을 대한민국 전 세계 모든 분들이 모르는 분들이 안 계실 정도로 예, 함께 응원해 주시고 사랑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인사를 드리고 먼저 빠져야, 그리고 마무리는 또 규현 씨가 하셔야 이게 또 그림이 또 예쁘거든요.
네네. 그래요?
예, 저는 지금까지 MC 이특이었고요. 마무리 인사는 규현 씨가 여기서 한 분 한 분께 인사를 드리면서 마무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는 제 의자 갖고 갈게요.
예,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마무리 멘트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눈길 조심하십시오. 진짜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 기자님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안녕하세요.